안녕하세요, 쑤밥입니다. 파란 하늘과 예쁜 풍경을 배경삼아 오늘은 춘천이 아닌 속초로 떠납니다. 파란 바다를 보면서 힐링도 할 겸 맛있는 해산물과 대게를 먹으러 대포항에 왔습니다. 오늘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곳은 바로 대포항 수산시장 C동에 위치한 현희네 활어횟집입니다. 많은 가게 사이를 뚫고 십팔, 십구 호에 자리 잡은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우리가 먹을 싱싱한 대게를 보여주시는 사장님. 보거. 대게 말고도 평소에 못 보던 신기한 해산물이 많아 실컷 구경하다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메뉴부터 구경해봐야겠죠? 오늘의 메뉴는 대게 세트입니다. 한가한 시간에 매장에 방문했더니 금방 해산물이 세팅되었어요.
자, 일단 먼저 나온 해산물이에요.
먹방을 시작해볼까요?
키조개, 그리고 가리비, 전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멍게, 그리고 새우, 이게 뭘까요?
멍게. 소라죠.
그리고 좀 이따가 회도 나오고, 그다음 마지막 대게까지. 그래서 매운탕까지 해서 총 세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도 똑같이 가리비부터 먹어볼게요. 아, 향이 너무 좋다. 그치? 음, 고소한 맛이 진짜 좋네요. 음, 비린 맛도 하나도 안 나오네. 그냥 이 자, 어, 자체가 되게 좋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키조개, 맞지? 키조개. 음, 감사합니다. 이건 회요. 오징어회 같은데? 오징어 몸통, 다리. 근데 오징어회는 얇아서 이렇게 많이 퍼먹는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근데 나 씹는 맛 괜찮은데? 내가 먹방 찍어줄게.
아, 내 스타일. 그럼 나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멍게. 엄마 이거 보면 진짜 난리를 하는데. 와, 짱이야. 완전 진해. 멍게 그 자체. <laughs> 멍게가 지금 베스트인 것 같아. 살짝 와사비 살짝 탔어요. 음,
약간 소라. 근데 오독오독 더 맛있어. 전복보다 더 맛있어.
음. 딱히 이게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좀. 자, 이름이 뭐라 그랬지?
내가 고등어, 내가 삼식이.
고등어 삼식이? 그러면 하나씩 먹어보자. 먼저 삼식이부터. 음, 식감은 광어랑 비슷한 거. 괜찮긴 하네.
난 절대 못 먹을 맛이지.
음, 고등어, 고등어, 또 고등어.
고등어 아니라니까, 삼식이라니까.
그래?
빼놓은 걸 봤어야 돼.
날씨가 쌀쌀해지는 지금부터 겨울까지가 제철인 고등어회는 제 입맛에 딱이었어요. 비린맛이나 특유의 향이 강한 음식을 못 먹는 베이큐는 손도 안 대네요. 싱싱한 회를 혼자 다 먹어야 해서 아쉬운 쑤밥. 신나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와, 진짜 먹을 거 많다. 우리가 먹었던 건 게가 아니었어.
그거는 꽃게지, 꽃게.
<laughs>
집게살이 제일 맛있다고 하니 먼저 먹어볼게요. 살 발라먹는 게 귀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쉽게 쏙 빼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주셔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오빠 이건 불공평하지? 한 입에 다 먹으면 불공평한. 와. 오빠랑 밥 안 먹어. 어, 욕망의 항아리. 맛있냐? 그래서 다 먹으니까 맛있냐?
가장 기대하던 대게볶음밥이 나왔어요. 게딱지의 내장과 여러가지 재료로 볶음밥을 만들어서 먹으면
와.
아, 아, 내 거야.
와, 냄새 진짜 좋아. 먹어볼게요. 여기까지.
어, 냄새 짱 좋아. 미쳤다. 속지 마.
여기까지.
응.
잘했지?
응.
네, 맞아요. 생각하고 있는 바로 그 맛입니다. 짭조름한 내장 맛과 고소하고 담백한 볶음밥의 조합. 저도 춤을 추게 하네요. 먹다 보니 어느덧 마지막 매운탕이 나왔어요. 밥엔 역시 국물이죠. 어제 과음을 한 베이큐에게는 최고의 메뉴네요. 삼식이회를 먹었으니 얘는 삼식이 매운탕.
회보다는 매운탕이 훨씬 맛있다고.
회는 사실 별 특색 있는 맛은 아니었어.
어, 밀캉밀캉?
갓 잡은 신선한 해산물과 제철 회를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먹기 불편할 거라 생각했던 대게도 먹기 편하게 준비해 주신 점도 좋았습니다. 이상으로 현희네활어횟집 대게 세트 먹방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